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이 장 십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그 천사와 더불어 많은 하늘 군대가 나타나서 하나님을 찬양하여 말하였다. 더없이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주님께서 좋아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로다. 천사들이 목자들에게서 떠나 하늘로 올라간 뒤에 목자들이 서로 말하였다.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바 일어난 그 일을 봅시다. 그리고 그들은 급히 달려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찾아냈다. 그들은 이것을 보고 나서 이 아이에 관하여 자기들이 들은 말을 사람들에게 알려주었다. 이것을 들은 사람들은 모두 목자들이 그들에게 전해준 말을 이상히 여겼다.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고이 간직하고 마음속에 곰곰이 되새겼다. 목자들은 자기들이 듣고 본 모든 일이 자기들에게 일러주신 그대로임을 알고 돌아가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를 찬미하였다. 아멘. 우리가 지금 대림절을 맞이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이야기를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복음서를 번갈아 가면서 예수님 탄생 스토리를 묵상하고 있는데, 보니까 누가복음에서 이야기하는 예수 그리스도와 마태복음에서 이야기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확실히 그 관점 면에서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먼저 누가복음에서는 마태복음에서처럼 예수님을 유대인의 왕이라고 소개하지 않습니다. 왕으로 소개하기보다는 물론 예수님을 구주라고 표현을 합니다. 하지만 구주라고 부르면서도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이, 이렇게 예수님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아무리 가난해도요, 아이를 낳아서 짐승들의 여물통에 누이지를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구주이신, 구원자이신 메시아라고 칭함받는 그분이 짐승의 구유에 누워있는 그 장면을 누가복음에서는 아주 여과 없이 그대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엄 있는 왕이 아니었습니다. 주위에서 흔하게 만날 수 있는 아주 평범한 갓난아기를 그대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누가의 의도입니다. 누가복음은 높아져서 경배하고 우리가 우러러 봐야 할 그 예수님이 아니라 그 높은 곳에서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낮아지고 또 낮아지신 그 예수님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누울 자리도 없이 냄새나는 구유에 누워있는, 그리고 위대하고 높은 신분의 사람들이 아닌 평범한, 아니 평범보다 못한 그 천한 목자들의 방문을 받는 메시아, 이게 누가복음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아기 예수의 모습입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요, 메시아 하면 왕을 떠올랐습니다. 세상의 모든 권세를 쥐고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픔과 압제에서 구원해 내줄, 경배하고 찬양할 대단한 분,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함부로 다가갈 수 없는 권위를 지닌 거룩하고 위엄 있는 분, 이걸 메시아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자, 이런 메시아는 천민이나 평민들은 아련할 수조차 없지요. 예전에는 왕을 만나기 위해서는 예복을 갖춰야 했었습니다. 찾아가도 절차가 복잡하고 그 왕은, 이런 왕은 아무나 만나주지 않는 그러한 왕입니다. 그런데 보잘것없고 비천한 죄인 신분의 목자들이, 정말 냄새나는 그들이 감히 이런 왕을 대면할 생각을 합니다. 십오 절에서 그들은 베들레헴으로 가서 그리스도의 탄생을 보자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했습니다. 메시아, 그 위대한 왕이 냄새나고 보잘것없고 복장조차 제대로 갖추지 않은 평균 이하의 사람들을 만나준다라고 하는 발상이요, 그 당시에는 보편적인 상식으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아주 우스꽝스러운 말도 되지 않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것을 지금 목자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일들이 가능하다라고 선포하는 것이 바로 누가복음의 선포입니다. 마태복음에서 아기 예수를 경배한 것은 누구였습니까? 동방의 박사들입니다. 동방의 왕들이었습니다. 동방의 가장 고귀한 학자이자 최고의 권력을 가진 그들이 가장 좋은 예물을 가지고 경배하였습니다.
세상에 가장 권세 있는 자들도 경배하는 그 메시아가 마태복음의 메시아라면 누가복음은 전혀 다릅니다. 평범보다 못하고 천한 목자의 영접을 받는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인지 별로 잘나지 못하고 부족한 것 같은 저는 누가복음에서 선포하는 이 은혜의 말씀이 왠지 더 큰 은혜로 저에게 다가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목자들은요, 다른 사람이 아니라 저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습입니다. 작은 일에도 금세 상처받고 자존심 상해하고 방황할 때가 많은 부족한 존재, 영적으로는 부패해서 냄새나는 그런 존재가 우리인데, 이렇게 나락에 떨어져 있는 우리 모습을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용납해 주시고 우리를 만나주기 위해서 아기 예수가 구유에 탄생하셨던 것입니다. 영광스럽고 찬란한 왕이신 유다의 왕이요 동물들의 맹수의 왕인 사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도 멋지고 자랑스럽지만, 저는요, 나 때문에 내 눈높이에 맞춰서 다가와 주신 이 누가복음의 예수님이 더 좋습니다. 두려움 속에서 천사들의 메시지를 듣고 제자들이 어떻게 했는지 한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급히 달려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들은 바대로 곧바로 실행했다는 이야기죠. 급히 달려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천사들의 전언 속에서 전해준 그 말씀 속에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본질적인 이유가 무엇이고 그 목적이 무엇인지를 올바로 찾아내서 깨달았던 것입니다. 복음의 내용을 깨달아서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되니까 그들의 우선순위가 바뀐 것입니다. 자신들의 생업, 지금 목자고 양을 치고 있으니까 그 양떼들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리고 그 생업에 충실했던 사람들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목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목자들이 생업보다 그 어떤 다른 일들보다 구유에 누워 계신 아기 예수를 만나 뵙기 위해서 다 뒤로 한 채 발걸음을 뗐던 것입니다. 급히 달려갔다. 이것은요, 자신이 익숙했던 그 자리, 자신의 모든 것들의 기반이 되어 주고 있었던 그 장소, 시간들을 다 뒤로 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고 자신의 틀을 깨고 앞으로 나아갔다는 말이잖아요.
이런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선택하셔서 귀한 메시지를 전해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급히 달려가서 이들이 무엇을 했을까요? 먼저 우리 머릿속에 떠오르는 말이 경배했다라는 말이 떠오르는데, 저 누가복음 말씀을 곰곰이 살펴보는데 경배했다라는 표현이 없습니다. 아무리 봐도 예수님께 경배했다는 말이 나오질 않습니다. 마태복음에서 동방박사들은 예수님을 보자마자 경배했지만 누가복음에 있는 목자들은 경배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한 것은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서로 말한 후에 십오 절에 그리고 십칠 절에 천사에게 들은 이야기를 다른 이들, 그러니까 요셉과 마리아를 포함하고 있죠. 다른 이들에게 알려주었다. 그러니까 전해주었다라고 본문은 소개하고 있습니다. 목자들처럼 가장 먼저 아기 예수님과 눈을 맞추었다면 여러분 어떤 느낌이겠습니까? 자, 천사에게서 메시아가 태어날 것을 예시를, 계시를 받았고, 그리고 예수님을 향하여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신이 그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과 눈을 마주쳤을 때 그 목자들의 마음이 어땠을 것 같습니까? 얼마나 감격스러웠을 것 같습니까? 신이시면서도 우리를 위해서 인간 아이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눈길, 자신을 쳐다보고 자신과 눈 맞춰주시는 그 눈길을 저는요 평생 잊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어떤 근심이고 고통일지라도 그들은 절대 앞으로 좌절하지 않고요, 믿음이 흔들릴 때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눈동자가 생각났을 것 같습니다. 구세주로 믿고 의지한 그들은요, 그 순간의 감동과 감격을 절대 잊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한 일이 뭐라고요? 그들은 천사에게 들은 말과 예수님을 본 그 감동을 사람들에게 알려주기 시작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아기 예수가, 이 아기가 그리스도이심을 다른 사람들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하면 오늘 본문에 보니까 다른 사람들이 다 이상하게 여겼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상하게 여기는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신들이 직접 그 감동을 느꼈고 경험했기 때문에 모두가 이상해, 이상하게 여기든 손가락질하든 그들은 주위에 그 사실을 알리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던 것입니다.
마태복음에서의 동방 박사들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으로 아기 예수께 경배하였지만 목자들은 그 경배 대신 그 사실을 세상에 증거하였습니다. 왕이 태어났을 때는 경배를 드리지만 동네에 아이가 태어났을 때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이야기꽃을 피우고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우리들의 지극히 높으신 분은요, 이런 신분이시면서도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평범한 우리들에게 자신의 곁을 내어주셨던 분임을 목자들이 세상에 전해 주었다는 말입니다. 그분은 귀함과 비천함이 한 인격 속에 공존해 계셨던, 그래서 우리가 다가갈 수 있도록 모든 것들을 배려해 주셨던 주님입니다라는 것을 누가복음은 우리에게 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의 예수님의 기록은요, 어떤 면에서 보면 서로 다른 모순된 것이 아니죠. 이 두 복음서의 기록을 종합적으로 살펴보아야지 진짜 예수님의 면목을, 진 면목을 파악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평범했던 목자들은 모든 일이 자신들에게 알려주신 그대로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였고 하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며 찬미했습니다. 동방 박사들과 더불어 성탄절 세상에서 가장 복받은 사람들이 바로 이들이었습니다. 세상에서 평범하고 전하게, 천하게 여겨질지는 몰라도 그들은 성실했으며 영적으로 메시아를 갈망하였고 복음을 순수하게 받아들였으며 그 말씀을 삶 속에서 증거할 줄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대림절 이 기간 우리도 이 목자들처럼 예수님을 증거하며 하늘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소중한 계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삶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을 기뻐하고 우리 주위에 이 귀한 감격을 전해줄 수 있는 소중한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왕이시면서도 가장 편안하게 우리에게 곁을 내주셨던, 그리고 다가와 주셨던 예수님께 이 대림절 기간 우리도 목자들처럼 최우선적으로 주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 감사할 수 있도록, 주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그러한 영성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곁을 내주었듯이 우리 주위에 허락해 주신 아프고 힘들고 고통받는 많은 환우들을 위하여서 기억하고 그들의 삶 속에서 겸손과 배려의 성품으로 그들을 채워줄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환우들을 위해서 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감사합니다. 하늘에서 높은 보좌를 다 버리시고 우리를 위하여서 모든 것들을 헌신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하나님 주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는 대림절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하고 먼지 같은 우리를 위하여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와 눈 맞춰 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의 모든 처지를 다 인정해 주시고 우리가 죄악 가운데 있을 때라도 그 죄마저 끌어안아 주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돌아보면서 감사하며 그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이 대림절 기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계절의 주인공이 되게 하겠습니다. 우리를 헌신하고 희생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을 즐거워하고 기뻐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모든 것들을 내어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주에 허락해 주신 여러 많은 환우들을 위하여서 그들의 마음을 헤아리고 배려하여서 공감하며 우리의 중보기도를 통하여서 치유의 광선이 그들에게 임할 수 있도록 중보하는 삶을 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특별히 이 대림절 불우하고 힘들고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핍박받고 아파하는 모든 이들을 위하여서 중보할 수 있는 거룩하고 경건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감사합니다. 하늘 보좌에서 영광스러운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하시고 부족하고 먼지 같은 우리와 눈맞춤 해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그 은혜를 우리 가슴에 새기며 그 은혜를 기쁨으로 받아들이며 감사하며 표현할 줄 아는 이 대림절 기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위하여서 모든 것들을 포, 어, 포기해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성품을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그 헌신과 사랑의 모습을 우리 주위에 흘려보내는 아름답고 귀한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의 이 계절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우리 주위에 여러 가지 많은 육체적인 또한 정신적인 영적인 질병을 안고 신음하고 있는 많은 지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 공감의 마음으로 그들의 아픔을 헤아려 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들과 사랑을 나누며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그 사랑의 모습을 보이며 서로의 모습을 통하여서 힘을 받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공동체를 세워가기를 간절히 바라오니 우리를 하나님 나라 건설의 귀중한 도구로 삼아 주시옵소서. 이 대림절 기간과 크리스마스 시즌, 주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공이 되게 하겠습니다. 우리를 낮추고 우리는 그림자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 이 세상에 반짝반짝 빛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여서 주님이 최우선 순위가 되게 하는 삶을 살아내겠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소원을 주님께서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 가운데 항상 승리하는 삶을 살 것을 주님 앞에 소원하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